이번 영상 엑시 인피니티를 볼 건데요. 현재 엑시 인피니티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점이 낮아짐과 동시에 저점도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다? 하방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지 아니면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부분과 최근에 나타난 소식과 일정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1분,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자, 지난주에는 제가 그로스톨 코인 단타로 추천드렸는데요. 이미 매도가 이상까지 올라와 줬기 때문에 모두 18% 이상 수익권 다 나오셨죠. 그로스톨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이번에 전고점 위에서 마감이 되면 뭐다? 2년 장기 이평까지 무조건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했죠. 자, 지금 보세요. 이렇게 추천드리고 나서 어때요? 정확하게 2년 장기 이평까지 try가 나와주고 있죠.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두고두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기억하시죠? 리퍼리움으로 3번이나 먹고 나왔어요. 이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단타는 기계적으로 매매하셔야 되고요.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 줄 때 먹고 나와야 된다. 어차피 먹을 건 많고 또 자리가 나오면 뭐다? 다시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매수하셨으면 뭐예요? 제가 드리는 매도가에 매도만 걸어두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저한테 숫자 2번만 보내주시면 오늘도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나오자마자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수익이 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다시 엑시 인피니티로 넘어오시게 되면 현재 움직임을 봤을 때 어때요? 아직까지는 전고자리가 돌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바닥 retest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이전 저점 부근에 이탈이 나온다고 하면 추가적인 낙폭 역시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저점이 지켜지는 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이전 고점 부근에 또 한 번의 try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돌파 이후에 안착까지 나온다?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 선 1년 장기 이평까지의 추가적인 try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엑시 인피니티가 못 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비트스탬프 거래소에서 이번 달 29일부터 엑시인피니티, 칠리즈, 디센트럴랜드, 폴리곤 니어 프로토콜, 샌드박스, 솔라나까지 거래 자체를 중단할 것이라고 발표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뭐예요? 해당 거래소에서 상폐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비트스탬프 거래소 자체가 글로벌 6위에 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폐 리스크에 대해서 우리가 무시하고 넘어갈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다 할 반등 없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더불어 다가오는 일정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바로 한국 시간으로 이번 주 금요일에 잭슨홀 미팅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미팅 결과에 따라서 전체적인 시장의 방향성 역시 엑시 인피니티의 방향성 역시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단기 관점에서 보신다고 하면 이전 저점 라인을 손절로 잡고 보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고점에 물려 계신다고 하면 여기 내려오는 노란색 선 있죠. 1년 장기 이평이 돌파가 되고 안착이 나와주는 시점, 이때부터 추가 매수 진행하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이 내려오는 추세가 전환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이 되는 시점, 이때부터 모아가시면 된다. 그 전까지는 뭐예요? 남아있는 현금으로 지금 당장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있죠. 이런 코인들을 공략해서 소액이라도 수익을 챙겨 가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있죠. 혼자서는 전혀 수익이 안 난다고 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들어오세요. 카톡방 보시게 되면 매일같이 이렇게 시황이랑 브리핑 주말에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종목 추천의 매도 타점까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2,000명이 달하는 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도 하시고 경험치도 쌓으면서 이렇게 수익까지 챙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들이 바보도 아니고 도움도 안 되는데 방에 계속 계실 이유는 없겠죠. 미리 입장만 해두시고요. 필요할 때 따라오시면 돼요. 이 카톡방 입장도 되게 간단한 게 저한테 숫자 2번과 동시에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에 숫자 2번을 꼭 넣어주셔야 제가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요. 숫자 2번은 무조건 넣어주셔야 돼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이 평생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다만 저로 인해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